오늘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유진 피터슨 우리 목사님이 메시지 성경에서 아주 잘 번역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보에 이렇게 실어놨습니다. 그것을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주보에 있는 설교 요약의 첫 번째 문단이 바로 그 성경입니다. 그러나 저들의 일로 당황하지 말고 그대가 배워서 믿은 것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그대는 그대를 가르친 스승들의 고상한 성품을 잘 알고 있습니다. 왜 아니겠습니까? 그대는 어머니의 품에서 젖을 먹을 때부터 거룩한 성령을 받아들였으니 말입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는 것은 오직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성경의 모든 부분에는 하나님의 숨결이 깃들어 있어 모든 면에서 유익합니다. 우리에게 진리를 보여주고 우리의 반역을 드러내며 우리의 실수를 바로잡아주고 우리를 훈련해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게 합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온전해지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일을 이루어 가게 합니다. 아멘. 우리가 사는 세상은 정말 힘든 그런 세상입니다. 왜냐하면 요즘 세대가 다양한 가치관들의 홍수 속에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 다양한 가치들이 혼재해 있어서 우리가 어떤 가치관을 중심으로 살아가야 될지, 또 무엇이 옳은지 무엇이 그런지 판단하기 매우 어려운 환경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보의 홍수 속에 또 살고 있죠. 정보는 많지만 정말 믿을 수 있는 정보는 무엇인가 생각해 보면 우리를 참으로 고민하게 합니다. 그리고 기술은 계속해서 새로운 기계를 만들어내고 그 기계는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치고 그 영향은 결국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판단을 굉장히 혼란스럽게 만듭니다. 어떤 기준을 따라 살아가야 할지, 또 무엇을 목표로 하며 살아가야 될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합니다. 사도 바울이 죽음이 임박했을 때 느꼈던 감정이 우리가 느끼고 있는 감정과 비슷했습니다. 사도 바울이 자신이 이제 죽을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고 하는 그런 것을 직감하게 되었을 때 자신이 가르치는 제자들이 걱정이 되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자신의 제자들이 돌보는 성도들이 걱정되었습니다. 이런 혼란스러운 가치관 속에서 무엇을 믿고 무엇을 기준으로 살아가야 되는가? 왜냐하면 그 당시 교회에는 여러 가지 세속적인 가치관들이 밀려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세속의 영화, 부귀 이런 가치들이 교회에 들어왔을 뿐만 아니라 또 영지주의자들의 혼란스러운 주장이 있었고 또 할례주의자들의 우리는 할례를 받아야만 된다라고 계속해서 이야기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자신이 천국에 가는 것은 좋은데 남아있는 자신의 제자들과 성도들은 무엇을 기준으로 살아야 되는가? 여러분들이 사도 바울이라고 한다면 어떤 것을 제안하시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자신의 제자들에게 한 가지 충고를 합니다. 그것은 성경을 믿으라 라고 하는 그런 충고입니다. 너희들의 지혜를 믿지 말고 너희들 자신도 믿지 말고 오직 성경을 믿으라 라고 합니다. 성경을 따라 살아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이유를 오늘 본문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왜 사도 바울이 새로운 그런 지혜라든지 새로운 길을 제시하지 않고 오래전에 있었던 구닥다리 같은 그런 교훈을 자신의 제자들에게 다시 이야기할까요? 그것은 성경 속에 하나님의 숨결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성경 속에 하나님의 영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16절 말씀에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라고 하는데, 이 하나님의 감동이라고 하는 단어는 헬라어인데 테오프뉴스토스, 발음이 참 어렵네요. 테오프뉴스토스라고 하는 단어인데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으신, 하나님의 숨결과 영을 불어넣으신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문자적으로 이야기한다면 성경에는 하나님의 영이 깃들어 있다, 하나님의 숨결이 깃들어 있다라는 뜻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경 자체는 하나님의 숨 혹은 하나님의 숨결이 만들어 놓은 것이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숨결에 의해서 생겨난 것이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영, 루아흐라고 하는 단어는 동일한 단어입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영에 의해 쓰인 것이고 하나님의 숨결이 깃들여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명이 깃들여져 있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제가 한때는 굉장히 많이 피곤했습니다.
그런 늘 피곤해하는 그런 모습을 보고 제 어머니께서 당귀를 달여서 저에게 보내주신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당귀를 정기적으로 꾸준 아침 저녁으로 이렇게 마셔보니까 한 달 정도 먹으니까 피로가 싹 가시는 그런 경험을 했습니다. 도대체 당귀에게 무엇 때문에 이렇게 피로가 풀릴까 찾아보니까 테크루신이라고 하는 성분이 있어서 그렇게 피를 맑게 하고 또 피로를 없앤다라고 합니다. 풀같이 생긴 당귀를 먹으면 단순히 풀을 먹는 것이 아니죠. 그 풀 속에 담긴 그런 영양소를 먹는 겁니다. 장기적으로 복용을 하면 우리에게 큰 힘과 효능을 얻게 됩니다. 성경이 바로 그런 겁니다. 성경을 읽는다는 것은 단순히 글을 읽는다는 것이 아니죠. 성경 속에 담긴 하나님의 숨결을 내가 마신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숨과 내 숨이 섞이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과 내 영이 만나는 지점이 바로 성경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기 시작한다는 것이고 하나님의 영향을 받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교회에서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라는 그런 말을 자주 듣죠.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라는 그 말을 굉장히 자주 듣습니다. 이 말은 뭘까요? 역사라고 하는 것은 한자어인데 이것을 풀어서 이야기를 하면 순 우리말로 한다면 이야기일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셨다라고 하는 그 말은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만드셨습니다 라고 하는 그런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만들어 가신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기 시작하면 하나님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태초에는 아무 이야기가 없었습니다. 태초에는 흑암뿐이었습니다. 태초에는 무질서뿐이었습니다. 혼돈뿐이었습니다. 그러나 그런 흑암 위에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영이 불기 시작하자 하나님의 창조 이야기가 시작되었습니다. 태초에는 사람이 흙덩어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흙을 뭉쳐서 사람의 모양으로 만드셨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처럼 생긴 그 흙덩어리 속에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자 살아서 움직이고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사람 아담이 태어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숨이 불어가는 그곳에 하나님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전개되고 우리 인간이 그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 동화되어 살아가는 것이 바로 구원의 역사입니다. 좀 더 정확하게 이야기를 하자면 가장 먼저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감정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감정과 사랑이 자신의 숨을 통해서, 자신의 영을 통해서 이 세상 가운데로 불기 시작했습니다. 그러자 이 세상 어둠과 혼돈과 무질서밖에 없었던 이 세상이 하나님의 마음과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사랑대로 움직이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이야기가 시작된 것입니다. 태초에 우리는 흙덩어리일 뿐이었습니다. 사람의 모양을 한 그런 흙덩어리일 뿐이었지만, 그런데 그 흙덩어리 속에 하나님의 숨결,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왔습니다. 그 숨과 그 숨 영혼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과 뜻과 사랑이 그 흙덩어리 속에 들어가자 우리는 살아 움직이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아가는 이야기를 만들어내는 그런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도라고 하는 것은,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받아서 그것을 표현하며 새로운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삶을 아주 정확하게 살아낸 분이 바로 구약시대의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을 향해서 끊임없이 예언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인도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이 있으면 도와주고 계속해서 일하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은 일을 하셨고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더 열심히 일하셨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11장 7절에 보면 그것을 이렇게 표현해 놓으셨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간절히 경계하며 끊임없이 경계하기를 너희는 내 목소리에 순종하라 하였으나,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끌어낼 때부터 예레미야 그 시대까지 계속해서 꾸준히 열심히 가르치시고 인도하셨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끊임없이 라고 하는 단어는 히브리어 하슈켐이라고 하는 건데 어깨, 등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이 말은 아침 일찍 일어나다, 또 꾸준히 부지런히 일하다, 나귀가 등에 짐을 지고 가듯이 참고 힘들고 어려운 것을 계속해서 포기하지 않고 가는 그런 부지런하고 열심히 일하는 모습을 표현할 때 하슈켐이라고 하는 단어, 끊임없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 이 열심을 받아서 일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 바로 예레미야 선지자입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따라서 계속해서 그 말씀을 받아서, 다시 말해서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영, 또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을 받아서 열심히 일했습니다. 요시야 13년부터 여호야김 4년까지 23년이라는 세월을 죽음의 협박과 고단한 고난과 같은 그런 노동과 같은 그런 모든 것을 견디며 열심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르쳤습니다. 그러자 예레미야 25장 3절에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유다 왕 아몬의 아들 요시야 왕 16째 해부터 오늘까지 23년 동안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기로 내가 너희에게 꾸준히 일렀으나 너희가 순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게 바로 예레미야의 고백이고 또 하나님의 말씀인데 23년 동안 꾸준히 하셨다라고 하는 이 단어가 바로 하나님의 열심을 나타내는 하슈켐이라는 단어와 똑같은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열심이 예레미야의 열심이 되고, 하나님의 마음이 예레미야의 마음이 되고, 하나님의 노력이 예레미야의 노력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인격, 하나님의 삶, 하나님의 능력이 바로 예레미야의 인격과 삶으로 표현되었기 때문에 예레미야의 삶 자체가 하나님의 메시지, 하나님의 이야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숨이 닿는 곳에 하나님의 이야기가 생성되고 전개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열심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는 그런 모습을 이 예레미야의 생애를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혼란 속에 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뿐만 아닙니다. 전 세계가 혼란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가치관과 가치관이 서로 충돌하고 있습니다. 그냥 의견 충돌이 아니고 그것이 무력을 동원한 충돌이 되기도 합니다. 어제의 피해자가 오늘의 가해자가 되고 또 여러 가지 환경 문제라든지 이런 어려움들이 계속해서 되풀이되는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 가지 이런 혼란 속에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이 과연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그것은 바로 성경부터 읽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성경 속에는 하나님의 숨과 마음과 영혼이 깃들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자녀들에게 여러분의 신앙을 물려주고 싶지 않습니까? 자녀들을 위해 무엇을 먼저 해야 될까요? 성경을 읽게 해야 합니다. 성경은 바로 하나님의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는 굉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제가 설교를 할 때 여러분들에게 교리적인 이야기를 설명하면 여러분들은 다 잠이 듭니다. 그런데 제가 이야기를 통해서 그런 하나님의 사랑이라든지 하나님의 은혜를 설명하면 여러분들은 단 한 사람도 졸지 않고 경청합니다. 왜 그럴까요? 사람은 본능적으로 이야기를 좋아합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드셨습니다. 하나님은 사람들이 이야기를 좋아하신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자신의 능력을, 자신의 마음을, 자신의 성품을 이야기로 만드셨습니다. 성경은 많은 부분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그의 모든 부분이 사실은 이야기로 되어 있습니다. 서신이라든지 또는 교리적인 이 모든 것 속에도 사실은 알고 보면 어떤 이야기를 바탕으로 생성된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 하나님의 숨이 만들어 놓은 이야기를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문자로 기록한 것이 바로 성경이라고 부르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이야기가 얼마나 능력이 있는가? 엘리 위젤이라고 하는 분이 숲의 문들이라고 하는 소설을 썼습니다. 거기에 보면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에 맞게 약간 수정을 했습니다. 중세시대에, 제가 이야기를 하니까 벌써 귀가 쫑긋하잖아요. <laughs> 그만큼 이야기는 강력하다는 거죠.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이런 교리적인 내용을 우리 자녀들이 아는 것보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능력을 주셔서 골리앗을 물리쳤습니다라고 하는 이 이야기가 훨씬 더 우리 학생들의 가슴속에 더 오랫동안 기억되고 그들의 길을 바르게 인도할 것입니다. 엘리 위젤이라고 하는 분이 숲의 문들이라고 하는 그런 책을 썼습니다. 중세 시대에 어느 위대한 스승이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자기 민족에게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스승은 숲으로 가서 특별한 장소를 찾았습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묵상을 했습니다. 특별한 불을 밝혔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자 기적이 일어나서 민족의 불행이 끝이 났습니다. 시간이 흘러 그의 제자가 스승이 되었을 때 또 민족에게 불행한 일이 닥쳐왔습니다. 그는 스승이 기도했던 그 장소로 갔습니다. 그리고 기도했습니다. 우주의 창조주여 들으소서 내가 어떻게 불을 켜야 하는지 잊어버렸습니다. 하지만 나는 아직 기도하는 법을 압니다. 이제 기도합니다. 그러자 그 기도를 하였고 기적이 일어나서 민족의 불행이 끝이 났습니다. 또 시간이 흘러갔습니다. 그 다음 제자가 스승이 되었을 때 그의 민족에게 또 다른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그는 숲속에 갔습니다. 나는 불을 켜는 법을 모릅니다. 나는 기도하는 법을 모릅니다. 그러나 이 장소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하지 않습니까? 그러자 민족의 불행은 끝이 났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다시 흘러서 그 다음 제자가 스승이 되었을 때 또 다른 민족의 불행이 닥쳐왔습니다. 그는 자신의 의자에 머리를 숙이고 푹 앉아서 머리를 부여잡고 하나님께 기도를 했습니다. 나는 그 숲속의 장소도 잊어버렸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이야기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이것으로 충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자 그 민족의 불행은 끝이 났습니다. 민족의 불행이 해결되었습니다. 마지막 줄에 엘리 위젤은 이렇게 덧붙여 놓았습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지으셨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야기를 좋아하시기 때문이다. 존 시어라고 하는 분이 여기에 대해서 한마디 또 덧붙였습니다. 하나님이 이야기가 좋아서 인간을 만들었다면 하나님은 성공하셨다. 인간은 이야기에 중독되었다. 이 이야기는 굉장히 심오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내용은 빼놓고 이야기의 능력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라고 하는 것이 단순하지만 굉장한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굉장히 비현실적인 것처럼 느껴지지만 이 이야기가 사람을 살리기도 하고 민족을 살리기도 합니다. 우리가 일제 강점기가 되었을 때 일제는 우리 민족을 무력으로 탄압을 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불가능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일제는 우리 나라로부터 이야기를 빼앗아야 되겠다라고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말을 못하게 하고 우리나라의 역사를 왜곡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민족은, 우리 선각자들은 우리가 우리의 이야기를 지켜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결단을 내렸습니다. 주시경 같은 학자들은 우리의 말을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전생애를 걸었습니다. 신채호, 박은식 같은 선생은 우리의 이야기를 지키기 위해서 자신의 목숨을 내놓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야기를 빼앗기면 그 민족은 희망이 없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이야기를 가지고 있다면 언젠가 다시 한번 민족은 다시 한번 기회를 가질 것이다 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 선각자들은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교회가 어려움에 처하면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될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이야기로 되돌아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성경을 읽고 성경 속에 담긴 하나님의 이야기를 읽고, 그리고 그 이야기 속에 담긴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영을 우리의 생으로 표현되도록 만드는 것, 가장 단순하면서도 가장 근본적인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다시 한번 되돌아 우리 교회가 다시 한번 일어서기를 원한다면, 그리고 가치관의 혼란 속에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가르치기를 원한다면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성경 속으로, 이야기 속으로 되돌아가야 됩니다. 성경은 우리에게 진리를 보여준다고 합니다. 진리는 무엇인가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현실이라고 하는 겁니다. 과거에 있었던 옛날 이야기가 아니고 바로 오늘 우리 주변에서 일어나는 이야기다라고 하는 그것, 그 진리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성경입니다. 성경은 우리의 반역을 드러낸다고 합니다. 우리 인간은 우리의 의도와 우리의 동기를 숨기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의 반역을 드러냅니다. 성경은 우리의 실수를 바로 잡아줍니다. 그리고 우리를 훈련해서 하나님의 일을 할 수 있는 일꾼으로 만들어냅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영향권 속으로 살아가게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숨, 하나님의 마음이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영이 깃들어 있는 성경으로부터 우리가 다시 시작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서 자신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이야기가 풍성하게 일어나는 그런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단순해서 믿어지지 않지만 그러나 이 단순함 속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